오늘 말씀은 복음의 기초, 다시 우리는 개척 정신으로 돌아간다. 할렐루야. 예. <laughs> 오늘 개척한 겁니다, 우리. 제가 저희 아내랑 부부싸움 많이 할 때 있어요. 우스갯소리인데 부부싸움 많이 할 때가 있어요. 와이프가 이혼하재. 이혼해. 여러분 이혼하자 말 안 하는 부부가 어디 있겠어요. 다 이혼하고 막 이혼해 막 그러더라고. 아, 한 번 막 예전에는 막 그 막 어떻게 할까 막 막 싸우고 어떻게 논리로적으로 막 얘기를 안 통하는 거야. 막 안 통해 이렇게. 그래갖고 딱 제가 정했어요. 뭐라 했냐면 이혼해 그러길래 제가 그래 이혼해 그랬어요. 그랬더니 욱 놀래더라고. 내일 재혼해. <laughs> 모레 신혼여행 가. <laughs> 자, 우리 어디로 갈까? <laughs> 신혼여행 어디로 가지? <laughs> 아, 좋아졌어요. 여러분 생각의 전환이에요. 생각의 전환. 언제나 생각을 전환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개척하는 거예요. 오늘. 아멘. 예, 오늘 자, 새로운 마음으로 이 인원 가지고 이 장소에서 개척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십 주년, 이때까지 십 주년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의 십 주년을 내다보면서 우리 김경상 목사님이 말씀했던 것처럼 앞으로의 십 주년 후에는 입당 예배를 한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믿음으로 드립니다. 믿음으로 드립니다. 믿음으로 박수 올려드립니다. 예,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십 년 후에는 예, 우리가 입당한다. 할렐루야. 이 건물이 됐든 사 층 아직도 안 비어있더라고. <laughs> 사 층이 아직도 비어있어. 예배당 그냥 다 쓰고 <laughs> 이게 좋겠다. 이걸 다 하든지 하여튼 십 년 후에는 우리가 입당한다. 칠 년, 칠 년 후에 더 당겨져 칠 년도 좋고 팔 년도 좋고. 할렐루야. 예, 그때 임직식도 하고 또 입당 예배도 드리고. 할렐루야. 믿음으로 복음의 반복이에요. 저기 행복한 그 저기 부산에 디투웰브 하는 교회가 있는데 거기도 계속 복음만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 또 반복 또 반복. 왜? 성경은 복음을 말하고 있고 복음이 전부고 복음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복음 계속 반복하고 또 우리가 복음을 첫 번째 뭐랬죠? 복음을 깨닫는다. 따라합니다. 복음을 깨닫는다. 복음을 누린다. 복음을 전한다. 예, 우리 세 가지만 하면 돼요. 세 가지만. 예, 복음을 깨닫고, 그래서 복음 깨달으려면 들어야겠죠. 믿음은 들으면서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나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 십자가의 그 도, 복음을 계속 듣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자라나는 거예요. 아멘? 그럼 누리게 되어 있죠. 믿어지니까. 믿, 믿어지니까 이제 누리게 되는 거야. 나만 누릴 수는 없잖아. 가, 가족부터 전하고 가까운 사람부터 전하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복음으로 오늘도 돌아갑니다. 오늘부터 개척 시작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개척자, 이 프론티어 마음을 가지고 다 개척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 넘겨주세요. 첫 번째, 오늘 진리란 무엇인가? 따라합니다. 진리란 무엇인가?
모든 사람은 진리가 없어 방황합니다. 소연이 안녕. 네. <laughs> 모든 사람 뭐가 없어 방황해요? 네, 진리를 찾으면 방황 끝나요. 아멘? 예, 예수님 만나면 방황 끝나. 세상적인 방황이 끝나. 예수님을 만나면 세상 방황 끝나. 여러분, 중고등학교 때 방황 안 하면 대학교든지 하여튼 결혼하고 나서도 중년이 되고도 방황해요. 여러분, 언젠가는 방황해. 다 이해되시면 아멘. 전 나 이때까지 착하게 살았는데요. 예, 그래 착하게 산 거지. 중년이 되고 사십, 오십, 육십 대도 방황한다니까. 언젠가는 방황하게 되어 있어요. 이해되시면 아멘. 어렸을 때는 그냥 착하게 살았던 뿐이야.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그냥 착한 죄인으로 산 거죠. 하지만 방황할 때가 옵니다. 진리가 없어서 방황하는 거예요. 저는 일찍 방황했어요. 어떻게 보면 다행이에요. 하나님의 섭리 보면 다행히 일찍 방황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잘 알아요, 사람들의 심리를. 그래서 진리가 없어서 저는 그때 진리가 없어서 방황했어요. 내가 누구지? 내가 왜 살지? 이런 생각 때문에 전 방황하기 시작했어요. 예. 그리고 진리를 찾아 헤매기 시작해요. 예수님을 만나면 방황이 시작, 방황이 끝이 나고, 예수님을 만나면 이제 영적 방황이 시작돼. 그때도 뭘 찾아야 돼요? 십자가의 진리를 찾을 때, 나 죽은 복음의 진리를 찾을 때 영적인 방황도 끝나요. 이 신앙의 그 확신이 딱 생겨버려. 할렐루야. 이젠 작은 예수가 딱 되는 거예요. 예수가 딱 든든히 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제는 아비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적인 아비가 장성한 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장성한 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는 어떻게 부흥하냐? 장성한 자가 많으면 부흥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장성한 자로 제가 길러내는 거예요. 계속 장성한 자로, 장성한 자로. 권사든 장로님이든 하여튼 장성한 자로 제가 말씀을 먹이고 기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장로님이든 권사님이든 집사님이든 저는 말씀이 막 그 입에서 나올 때 난 너무 좋아. 난 너무 행복해. 다른 목사님들은 뭐라는 줄 알아요? 교만하다 그래요. 네가 뭐 말씀 말하고 <laughs> 교만하다 그래. 난 너무 좋아. 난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 할렐루야. 나 은혜가 돼. 은혜가 돼. 집사님이 세상 말하는, 말하는 게 아니라 집사님들이 말씀을 말할 때 난 너무 행복해요. 그런데 세상 말하잖아요. 세상 말하지. 그러면 나는 근심에 쌓이기 시작해. 근심에, 근심에 나는 근심에. 어, 저 집사님 내가 몇 년을 가르쳤는데 왜 그럴까? <laughs> 내가 몇 년을 가르쳤는데 왜 저렇게 말할까? <laughs> 왜 계속 세상 말만 할까? 왜 근심의 말만 할까? 왜 염려의 말만 할까? <laughs> 왜 짜증만 낼까? 왜 화만 낼까? 왜 아직도 성품이 안 다스려질까? 계속 고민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거 내 몫이야. 내 몫. 이해되시면 아멘. 여러분이 싸우면 누구 잘못인 줄 알아요? 제 잘못이에요. 제가 잘못 가르쳤으니까. 목사님하고 장로님이 싸우면 누구 잘못이에요?
목사님 잘못이지. 목사들가 화나니까. 예. 그리고 막 집사님들끼리 싸워. 누구 잘못이요? 목사님 잘못이에요. 여러분 목사님 잘못으로 안 만들려면 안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목사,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것은 다 목사 잘못이에요. 제가 제 잘못입니다. <laughs> 제 잘못이에요. 여기 여러분 잘해야 돼. <laughs> 다 내 잘못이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싸우면 난 울어. 여러분 안 보는 데서. <laughs> 주님 앞에 운다고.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근심이 막 쌓여. 근심이 쌓이면 근심을 몰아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너희를 근심으로부터 자유케 하리라. 뭐가? 진리가. 그리고 진리를 깨달아야 돼요. 난 누구지? 난 나의 존재, 나의 정체성, 아이덴티티, 이걸 몰랐어. 아이덴티티에 무지함이 있었어. 그걸 뭘로만 알 수 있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아이덴티티로부터 자유케 하리라. 진정한 이 존재로부터 자유는 진리가 가르쳐줘요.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은 빛입니다. 여러분은 거룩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여러분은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낳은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존재를 알아야 돼. 존재. 할렐루야. 막 두려움이 막 쌓여. 두려움은 뭘로만 이길 수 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리라. 재정에 막 돈 때문에 막 이 가난함의 영이 임하고 막 이게 또 근심 걱정 이 돈 때문에 이게 노예에서 맘몬으로부터 벗어나질 못해. 뭐든지 아까워 죽겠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가난의 영으로부터 맘몬으로부터 자유케 하리라. 아멘. 그리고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이 우리를 자유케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은 우리를 풀리게 만드는 거예요. 자유는 뭐예요? 노예로부터 해방이 자유잖아. 풀려나는 거잖아. 기쁨이 임하는 거예요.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곧 성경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시작. 외워야 돼요. 따라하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저는 어딜 강의를 가도 요거부터 시작해요. 진리가 뭔지. 진리는 영원합니다. 여러분의 생각, 이 세상의 가르침, 모든 것, 모든 것 다 변해요. 변해. 지금은 막 다 변해 있어요. 엄마, 아빠는, 엄마는 여자고 아빠는 남자죠, 여러분. 지금 그 개념이 점점 또 희미해지고 있어요. 이상하게. 지금 엄마도 아빠가 될 수 있다. <laughs> 이렇게 지금 점점 바뀌고 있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진리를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야 이게 자리 잡는다고. 할렐루야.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인생은 풀과 같고 들의 꽃과 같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풀과 같아요. 다 말라 비틀어져. 들의 꽃과 같아. 우리 소연이 보면 와, 꽃 이쁘게 폈다. 우리 소연이 <laughs> 보면 우리 소연이를 보면 참 꽃이 이쁘게 폈어요. 이렇게 너무 이뻐 우리 소연이. 예. 박수, 이쁜 소연이 박수. <laughs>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언젠간 집니다. <laughs> 언젠간 져요. 언젠간 져. 예, 여러분 다 이뻤잖아. 다 연예인들 보면 다 이뻤는데 언젠가는 지게 되어 있어요. 인생은 풀과 같고 들의 꽃과 같습니다. 아멘. 같이 읽어봅니다. 준비 시작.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주님, 저 뭘 외칠까요? 이사야, 이사야가 주님 뭐라고 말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 말씀했어요. 뭐라고요? 모든 육체는 풀이라고 외쳐라. 너희들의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다고 외쳐라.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면 영원한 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고 영원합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거, 변해가는 거 너무 신경 쓰, 신경은 써야죠. 여러분, 신경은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너무 거기에 두면 안 돼. 영원히 둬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영원한 가치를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내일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 그게 나를 자유케 하니까. 늙어졌어. 늙어져 주름이 많이 생겨. 오늘 아침에도 화장하면서 어, 주름이 왜 이렇게 많아? 그랬죠, 여러분? <laughs> 모를 줄 알았지. <laughs> 이렇게 주름이 너무 많아. 이 주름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거는 뭐예요? 진리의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속, 나의 겉사람은 후패해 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이러면서 화장해야지. 할렐루야. 예, 오늘도 주름은 주름, 더 주름 더 생겨요, 여러분. 할렐루야. 잠, 잠, 잠자지 말라고 지금 웃겨주려고. <laughs> 두 번째, 진리 없는 세상에 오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오늘 진이, 진이 예전에 많이 부른 찬양 있잖아요. 말씀이 육신되어. 할렐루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진리이신 그분이 이 땅에 형체를 입고 왔어요. 진리는 형체가 있어요, 없어요? 진리는 형체가 없죠. 그리고 형체 있는 것은 다 진리가 아니에요. 형체가 다 있잖아. 그래서 진리가 아닌 거예요. 형체가, 진리는 형체가 없어요. 근데 그 진리가 형체를 갖고 와버렸어. 그게 누구예요? 그게 예수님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어요.
그리고 그의 영광을 보니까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 누구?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은 진리이시고 예수님의 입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진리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입에 나오는 모든 말씀 앞에 모든 비진리들이 다 떠나가는 거예요. 모든 어둠이 떠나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앞에 화면을 보면서 준비 시작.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여러분 성경의 각주를, 각주를 보면 깨닫지 못하더라 이 구절은 이기지 못하더라 라고 나와 있어요. 이기지 못, 따라합니다. 이기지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이기지 못하더라. 여러분 빛을 이기는 어둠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빛이셨어요. 내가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계시하실 때 따라합니다. 떡, 빛, 양의 문, 선한 목자, 부활, 생명. 그 다음 뭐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포도나무. 따라하면 떡빛 양선 북일포. 이 앞글자만 딱 따서 나는 떡, 생명의 떡이다. 그 다음 뭐죠? 나는 빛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빛이셨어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어둠의 권세가 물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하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이 말하니까 폭풍우가 잠잠해지는 거예요. 폭풍우는 뭐니까? 어둠이니까. 할렐루야. 오병이어의 기적도 주의 말씀 앞에 일어나는 거예요. 모든 문둥병도 예수님의 말씀 앞에 물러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혈루증 걸린 여인도 고침을 받는 거예요. 뭐니까? 어둠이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을 빛의 세계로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생명의 빛을 얻게 되는 거예요. 생명의 빛으로 살 때, 이 영으로 살 때, 여러분의 입술을 통하여 말씀이 흘러나올 때 빛이 임하게 된다니까. 그때부터 모든 저주가 풀려나고 어둠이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그 말씀 앞에 어둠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이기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이기는 자로 만들어 주셨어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여러분 좀 이해를 해야 될 게 있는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직도 예수 시대, 구약 시대에 살거나 구약 시대 율법주의처럼 살거나, 두 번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두 번째는 예수 시대 사는 것처럼 살아요. 예수 시대. 그래서 예수를 막 큰 소리, 더 큰 소리 막 부르짖어. 예수께 뭘 해달라고, 해달라고 그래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구약 시대도 아니고 예수 시대도 아니고 지금 우리는 성령 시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령 시대에 살고 있어요. 성령 시대는 어떤 시대냐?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건으로 다 이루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예수 안에 계셨던 성령을 우리 안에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도 예수처럼 똑같이 살 수 있게 만들어준 시대 속에 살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예수님처럼 사는 거야. 예수님처럼 행하는 거야. 예수님처럼 귀신을 내어 쫓는 거야. 예수님처럼 질병을 고치는 거야. 예수님처럼 마귀를 무찌르는 거야. 할렐루야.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아무리 부르짖는다고 해서 그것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물론 불쌍해서 일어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음이라는 방법을 통하여 죽음의 세련자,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이미 멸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셔서 이제는 예수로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이 말씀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럼 믿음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보다 중요한 것은 진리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방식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 믿음 그러면 아, 하나님이 내 병을 고쳐주실 거야. 고쳐주시겠지. 더 믿어보자. 믿어보자. 이런 방식으로 살아요. 재정이 채워지겠지. 채워지겠지. 그 믿음이에요, 소망이에요? 소망이에요, 여러분. 아직 안 일어났으니까. 그러면 그게 실제로 일어났어. 그 믿음이라고 착각해요. 그건 정보에 불과합니다. 그 믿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믿음보다 중요한 것은 진리입니다. 진리가 먼저예요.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믿음의 근거는 진리입니다. 진리를 믿는 믿음이에요. 따라하면 진리를 믿는 믿음이다. 그래서 진리가 없어졌어. 진리가 없어. 그럼 믿음 있어요, 없어요? 믿음은 없어요. 그래서 저기 이방신들은 다 뭐하고 믿는 거예요? 거짓 진리를, 비진리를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짝퉁을 믿고 있는 거야. 마지막에는 뭐가 나? 인생이 부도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는 영원하기 때문에 그 진리가 나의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줘요. 믿습니까? 예수님은 나의 영혼을 책임져 주는 거예요. 왜? 나의 영혼을 소생케 했고 나의 영혼을 영혼의 안식처에 거한다고 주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 진리가 나를 책임져 준다고 그 천국길로 나를 인도해 주는 거예요. 하지만 비진리는 나에게 다 짝퉁이야. 짝퉁. 거짓이기 때문에 거짓에 속아서 내 인생, 내 영혼이 영혼이 부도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진리를 듣느냐 못 듣느냐 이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정말 복음을 들었다, 여러분 축복받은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진리가 없으면 뭐도 없다? 믿음도 없다. 따라합니다. 진리가 없으면 믿음도 없다. 그럼 믿음, 미, 진리가 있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아, 진리가 있어서 우리는 믿게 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 그 은혜로 인하여 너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너희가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전에는 제가 믿었다고 착각해서, 내가 믿었다고 착각했는데 왜 그러냐? 진리의 그 방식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은혜와 그 진리가 없으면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무효가 되는 거야. 그래서 거저 주신 은혜로, 은혜로 주신 진리를 우리는 믿었기 때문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의 믿음도 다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가 없으면 믿음도 없기 때문에. 할렐루야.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리 없는 이 땅 가운데 은혜로, 진리로 이 땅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질 따라합니다. 진리를 믿는 믿음이다. 말씀을 믿는 믿음이다. 복음을 믿는 믿음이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준비 시작. 믿음은 뭐냐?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히브리서 쓴 사람, 히브리서 쓴 사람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과 증거다 그랬는데 실상과 증거가 뭐라 했어요? 옆에 땅 문서다 그랬어요. 땅 문서, 땅 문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합법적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땅 문서에다가 도장을 찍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에 도장을 파버리고 우리들의 이름을 새겨버린 거예요. 합법적으로, 법적으로, 법적 문서예요. 실상이 증거가 법적 문서입니다. 확실히 네 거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그것이 땅 문서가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음은 뭐에서 나고? 들으면 뭐가 나요? 여러분, 난다는 말이 뭐예요? 생긴다, 난다. 씨를 심었더니 싹이 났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이해되시면 아멘. 믿음은 그런 것 같아요. 들으면 똥! 이게 생겨나는 거예요. 들으면 뭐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나는 거야. 주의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그냥 나도 모르는 사이에 싹이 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이 싹이 났네요 라고 표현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여기에 있는 말씀 뭐라 했어요? 레마라 했어요. 레마. 레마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당연한 게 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당연한 게 된다. 당연한 게 믿음이야. 잘 보세요. 믿어야 되는데, 아우 믿어야 되는데 믿음이 아니야. 아니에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당, 이건 당연해. 여러분, 천지창조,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당연해요, 안 해요? 당연해요. 여러분, 믿으려고 애를 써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그게 믿음이다니까. 그 믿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재정이 채워져, 채워져야 되는데 아우 막 힘을 써야 돼. 막 이건 믿음이 아니야. 아니에요. 주님께서 풍성한 대로 채우실 거라고 하셨습니다. 어, 당연해. 이게 당연함으로 와야 돼. 그게 레마야, 레마. 할렐루야. 그게 당연함으로 와버려야 돼. 이게 당연함으로. 나는 나는 발이 아파. 이미 고쳐준 고, 다리 아프지만 나는 이미 채찍에 맞음으로 고쳐짐을 나는 믿습니다. 믿음은 뭐예요? 당연한 거라니까. 당연한 거. 할렐루야. 아멘. 이 현상과 상관없이 내 마음판에 당연함으로 자리 잡는 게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모조품이 있는데 믿음의 모조품은 지적 동의예요. 믿음과 지적 동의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진리를 들을 수 있는 곳으로 가십시오. 마귀가 있다면, 마귀가 있죠. 마귀가 있다면 어떻게 할까요? 진리를 못 듣게 만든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든 못 듣게 만들어. 들으면 뭐가 생기니까? 믿음이 생겨버리니까 누가 제일 싫어해? 마귀가 싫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면 아멘. 그리고 마지막 하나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 구조를 잘 이해하셔야 돼요. 진리, 따라하면 진리, 믿음, 실제, 현상, 나타남, 치유, 기적, 인품, 성품, 삶, 이 모든 거예요. 나타남, 실제. 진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버지의 말씀이 진리니이다. 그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누구? 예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셨죠. 아멘. 이게 마지막, 마지막 이게 중요해요. 그 진리이신 분이 뭘 이루셨어요? 십자가의 말씀을 이루셨어요. 그 말씀이 전부 뭐예요? 진리다 이 말이에요. 여기까지 와야 돼. 여기까지. 다시 한번. 진리는 뭐냐? 말씀이 진리야. 예수가 진리야. 많은 사람 요까지만 알아. 요까지만. 그리고 요까지만 알아. 실생활은 다 거짓으로 살아. 자기 방법, 자기 생활, 자기 뭐, 자기 통밥 이런 걸로 다 살죠. 마지막에 뭐예요? 십자가에 이루신 주의 말씀. 그래서 그걸 십자가의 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십자가의 도가 한 단어로 뭐예요? 복음인 거예요. 복음. 할렐루야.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그 주의 복음을 말한 거예요. 나의 존재, 나의 소유를 뒤집어 놓으신 주의 복음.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믿는 믿음이에요. 영으로서 믿는 믿음이에요. 머리로 믿는 믿음이 아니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믿음이에요. 그게 땅문서 같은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게 믿음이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걸 믿을 때 뭐가 됐다나 이제는 실제가 되고 삶이 되고 나타나고 막 사랑이 풍성해지고 가정의 행복이 넘쳐나고, 할렐루야. 가족이 화목되고 하나님과 화목되니까 하, 가, 하나님과 화목됐다는 무슨 말씀? 주의 진리의 말씀을 믿을 때 가정의 화목이 나타나고, 할렐루야. 주의 치유의 말씀을 믿을 때 치유가 나타나고, 재정의 그 말씀을 믿을 때 기적이 나타나고. 믿습니까?
할렐루야. 사람들이 뒤집어서 산다니까. 뒤집어서. 나타나면 나는 믿겠다. 순서가 잘못됐어요. 순서가. 진리를 바로 듣고 우리가 믿기로 결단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오늘 나는 지금 막 삶, 삶이 엉망이야. 난 지금 삶이 두렵고 막 근심에 빠졌어. 뭘로 돌아가야 돼? 진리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진리로. 그럼 뭐가 나타나겠어요? 그걸 믿을 때 실제가 된다 이 말이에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 내 나의 나를 보지 말고 주의 진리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장소로 가고 성경 공부를 하고 주의 복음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뭐예요? 난 믿으리라. 난 믿으리라. 난 믿겠다. 난 믿는 사람이 되겠다. 할렐루야. 믿으려면 회개를 해야 돼. 내 생각에, 내 생각과 잡념과 모든 것을 회개해야 돼. 내 생각이 틀렸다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 그리고 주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게 회개야, 회개. 할렐루야. 내 생각이 틀렸네요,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다 맞고 하나님의 생각이 다 맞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다 맞습니다. 할렐루야. 나는 풍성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오, 나는 진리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나는 진리의 사람으로 나를 만들어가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여.